세상에서 제일 이상한 전쟁 무기 탑 오. 오 위 소리 대포. 엄청난 소리를 발생시켜 적의 고막을 파괴하는 무기입니다. 이 무기는 실제로 사용되었을까요? 아니면 그저 아이디어로만 남았을까요? 사 위 박쥐 폭탄. 박쥐에게 소형 폭탄을 부착, 적진에 투하하는 상상 초월의 무기. 밤에 활동하는 박쥐의 특성을 이용하려 했다는데 성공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삼 위 거울 전차. 태양열을 반사시켜 적을 공격하려 했던 기발한 아이디어의 전차. 거울로 적의 눈을 멀게 하거나 태양열로 무기를 가동하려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 위 반 전차견. 개에게 폭탄을 장착, 적의 탱크를 향해 돌진시키는 끔찍한 무기입니다. 훈련된 개가 과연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을까요? 대망의 일 위 비둘기 유도 미사일. 비둘기가 미사일을 목표물까지 유도하는 놀라운 발상의 무기. 이 기상천외한 무기들은 실제로 전쟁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